안녕하세요. 중고 캠핑카 전문 브랜드 원더풀카입니다. 오늘은 수원에 전시되어 있는 더뉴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 한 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9년식 더뉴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 4WD입니다. 2019년 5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23,000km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검정색, 원더풀카 판매가격 4,750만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현대에서 정식 출고된 캠핑카이며 신차 출고 가격 약 7천만 원대에 육박하는 차량입니다. 짧은 주행거리로 신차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4인 승차 가능하고 캠핑 옵션으로는 TV와 수전, 어닝, 수납함, 테이블, 싱크 볼, 냉장고, 외부 샤워기, 전기 인덕션, 팝업 루프 텐트, 무시동 히터, 외부 전기 인입구, 배터리 200A, 배터리 인디케이터, solar 패널, 슬라이딩식 모기장 등이 확인됩니다. 또한 견인고리가 장착되어 있어 필요시 도움이 되고 사륜구동 모델이라 더욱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하답니다. 사고와 교환 수리 이력 없는 무사고의 자동차 세부 상태도 누유 누수 없이 깔끔하다는 결과입니다. 오늘은 더뉴그랜드스타렉스 캠핑카 중고 매물 소개해드렸습니다. 원더풀카는 출고 전 차량 점검 서비스와 각종 소모품 교환 서비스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며 시운전도 상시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원더풀카 대표번호 1688-9001번으로 문의주세요.